안녕하세요, 꼼빠예요. 한 십 일 만에 보는 것 같죠?
왜 벌써 돌아온 거야?
저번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뭘 먹고 돌아왔는지 알 거예요. 크크리엘 핑퐁빵! 십 일 동안 정말 열심히 사냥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사냥도 못하고 먹는 데에만 한 달 정도 걸렸을지도 모르지만 그 사이에 설날도 껴져 있어서 쉬는 날이 많았던 저는 친척들과 술을 퍼마시고도 불꽃 먹겠다고 옥진이를
이런 검창색.
검창이라고요? 이런 날 아니면 어떻게 사냥해? 십 일 사이에 정말 많은 패치가 있었죠. 유물과 광명석, 가입힌 지하 사냥터 패치. 사실 옥진신이만 계속 돌았다면 이보다 더 빨리 올 수도 있었겠지만 유물 광명석 못 참지. 바로 유물 광명석 파밍 들어갔습니다. 뭐 별거 뜨진 않았지만 만들기 쉽고 경험치 뽕맛을 느낄 수 있는
와신상다이.
를 만들고 여전히 파밍 중. 그리고 별무덤. 왜 별무덤을 쳐 돌고 있냐고요? 침식 뽕맛 좀 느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겨우 다섯 시간밖에 안 돌았어요. 그래서 침식 몇 개 먹었냐고요? 네 개! 그리고 못 참지 바로 강화!
시원해. 그러게 왜 강화를 좋아하냐?
또 저의 유축각을 뽑아줄 수 있는 샤카투 찬란한 상자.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무려 개당 오억? 못 참지 뽕뽕평.
너 안 하는 짓 하네.
음, 그래야지. 사나이 목표가 그쯤은 돼야지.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말이야, 어떻게?
그리고 저는 큰 다짐을 하고 옥진이를 돌기 시작했죠. 평소에 안 하던 짓 하니까 뭐라도 뜰 줄 알았는데 어림도 없지. 불꽃이나 먹으러 가자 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불씨 개수가 마흔세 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흔여덟 개에서 불꽃이 딱 떠졌습니다. 이
아!
어, 불꽃 뜨셨나 본데?
정도면 정가 인정? 응, 인정.
와.
축하드립니다.
쉣.
링크, 링크.
저 정말 사냥하다가 죽을 뻔했다고요?
링크? 링크 하면 나 맞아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왜 안 죽고 돌아왔냐고요? 먹은 건 정말 행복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정신을 차리니 그 이후에 정신을 차리니 편집할 거 생각하니까
초심 잃었다 이 새끼.
초심 잃었다고요? 죄송. 이참에 이 주 정도 쉬고 올라 그랬는데 아, 아닙니다. 그동안 모아놨던 카프라스들로 식단을 만들고 바로 라브레스카 투구 제작에 돌입. 언제나 심부름 퀘스트들 빠르게 깨주고 바로 제작.
와우, 와우, 와우.
호들갑 떨지 마라 꼼바야.
이 만들어줘라. 호우 쉣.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 바로 가야죠.
자, 이제 지옥이다 꼼바야.
야, 에이. 과연 기파를 얼마나 <laughs> 쓸 것인가? 이제 씨, 어, 내가 당분간 옥진신이 오나 봐라.
언제는 옥진신이 재밌다면서 스택을 옮기고 있는 꼼바.
아, 가볼까나.
강화를 시작하는 꼼빠. 길게 편집하고는 싶지만 여러분들이 지루해할 게 뻔하니 강화하는 장면들만 쏙쏙 빼서 보여드릴 거예요.
장트는 가볍게. 가, 가, 가볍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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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신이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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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야?
간다, 가자, 가자, 믿고 있겠다고.
너무 날먹을 바라는 꼼빠.
가자, 간다.
아! 아. 이. 오, 쉣! 오, 리. 이게 뭐였더라? 가열하기였나?
그동안 얼마나 날먹을 해왔으면 만드는 법도 모르네.
잠깐만. 잠깐, 뭐, 어떻게, 어떻게 만드는 거였지, 이거?
흐름 다 끊겨버린 꼼빠.
킹만 해, 킹만 해. 아, 간다! 즈아, 즈아, 찌야, 뜨, 따, 아, 오케이. 가볍게, 가볍, 아.
가시나무 그래도 사람 좀 있던데요. 이랑 적종 유물이 거기서
키보드 부수겠다.
씨. 아니, 왜 이렇게 실패해? 아니, 왜 이렇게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연속 실패.
알, 장트는 그만하고 싶다고요.
마 별로 실패도 안 했으면서 그만 징징거려라.
와, 와, 칠십 스택인데 백구 스택까지 올렸네? 아, 이러면 순바동 가질러 가야 되잖아. 아, 너넨 이런 거 하지 마라.
그렇게 하이델 창고가 닫는 곳까지 온 꼼빠.
아, 진짜 나도 날먹하고 싶어.
날먹하면 찾으러 갈 거다.
아.
대장장이를 찾아 하이델까지 온 꼼빠.
오늘로 이걸 끝낼 수 있을까요? 오케이.
이 정도면 장트도 잘 뜨는 거 아니냐 꼼바야.
근데 누가 장특식만 사십 탄 건
간다! 가자! 가자! 제발! 이제 뜰 때 됐! 오케이. 오케이, 가자. 백사십오 스택.
오.
가자! 가자! 다이!
얼마 쓰지도 않았으면서
오케이. 가자. 백사십팔. 아우.
삼백억 쓸 때까지 가자 꼼바야.
백삼십팔? 한 번만 더 하자. 제발. 어.
이건 사람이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일 트만 더 하자. 제발 가자. 백오십사. 와,
시원해. 아주 시원하고.
됐다.
날먹을 해서 너무 행복한 꼼빠.
방이에요? 스택이고 나발이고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총 팔 트?
겨우 발트하고 징징거린 거냐?
방, 방만 팔 트?
넌 이제 곰탕 형님들한테 악플 달릴 준비해라.
오, 쉣. 이 캐릭터도 카마실비아 메인 두 개네.
이렇게 광나투까지 띄우고 옥진이를 손절한 꼼빠는 육십오 런을 하기 위해 가입인 지하로 가게 됩니다. 다음 영상은 가입인 도는 걸로 가져올 거예요. 노잼일 것 같다고요? 그래도 꼭 챙겨봐 주세요.